알렉스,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애교. 아이 착해. 자, 알렉스. 알렉스, 아이 예뻐. 알렉스. 알렉스, 아이 예뻐, 알렉스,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알렉스, 엄마 봐봐. 아이 예뻐. 아이 멋있어. 알렉스. 어냐? 어냐? 알렉스. 알렉스. 알렉스 일로 봐. 엄마 봐보세요. 아 예뻐. 자, 아, 알렉스. 어냐, 우리 벨라. 자, 벨라도 엄마 보세요. 아이 멋있어, 우리 벨라. 벨라. 벨라야. 벨라 어디가? 어우, 가버렸어. 옳지, 엄마한테 오는 거야? 아, 예뻐. 어, 엄마 배에 올라오는 거야? 벨라 꾹꾹이 해주는 거야? 알겠어. 어. 이런 자세로 꾹꾹이 해줘. 엄마 너무 힘들지 않을까? Oh my God. 벨라 고마워. 근데 지금, 지금 좀 비켜주면 안 될까? 어? 벨라. 벨라 너무 힘들어. 알았어. 좀 비켜. 힘들어, 엄마. 아, 무거워. 아, 벨라야 고마웠어. 벨라 고마웠어. 어. 알렉스. 알렉스. 알렉스 젤리 보여주세요. 젤리 보여주세요. 아 예뻐 젤리. 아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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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알렉스 젤리. 아 예뻐라. 여기 젤리예요. 자, 발톱이 한 개. 자, 있고요. 어, 알았어. 미안해. 음. 자, 잘했어. 우리 알렉스. 자, 키가 크고요. 아 예뻐. 순둥 순둥 순둥이에요. 자, 어, 알겠어. 알겠어요. 자, 오케이. 네. 잠이 와요. 우리 알렉스는 잠이 와요, 지금. 네.